지난 한일 토텐쇼 방송 이후 시청자들은 충격적인 예고편과 함께 앞으로 다가올 대형 이벤트 한일 가왕전 원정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다. 예고편에서 언급된 이 원정 경기는 일본 도쿄에서 펼쳐지며 한국과 일본의 최정상 트로트 스타들이 맞붙는 대규모 무대가 될 것이라고 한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숨어있다. 바로 전유진과 에녹의 미안해 미안해 무대 비하인드 스토리와 함께 한일 가왕전의 최후의 멤버가 누구인지에 대한 미스터리가 점점 깊어지고 있다. 전유진이 이번에 선보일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곡의 재해석을 넘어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감정적 깊이를 가장 잘 드러내는 무대가 될 것으로 보인다. 미안해 미안해는 이미 설운도의 작사, 작곡으로 신유가 불렀던 명곡 중 하나로 그 특유의 서정적 멜로디와 애절한 가사는 많은 트로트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전유진과 에녹의 듀엣은 단순한 원곡의 재현이 아닌 새로운 감성으로 무장한 색다른 무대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전유진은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그녀만의 독특한 감정선과 뛰어난 보컬 실력을 보여주었다. 특히 전유진의 음색은 서정적이고도 깊이 있는 감정 표현으로 정평이 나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에서는 그녀가 한층 더 성숙한 감성으로 관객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의 보컬과 감정이 어떻게 극대화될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에녹과의 듀엣 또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 두 사람은 이미 여러 차례 호흡을 맞추며 훌륭한 무대를 선보인 바 있는데 이번 무대에서 그들의 화음이 어떻게 어우러질지가 큰 관심사다. 에녹은 그의 부드럽고 차분한 음색으로 전유진의 감정을 더욱 부각시키는 역할을 맡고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내는 하모니는 곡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며 가사의 애절한 감정을 극대화시킬 것이다. 원곡 미안해 미안해는 신유의 대표곡 중 하나로 설운도의 서정적인 가사와 신유의 애절한 목소리가 어우러져 큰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전유진과 에녹의 듀엣은 원곡과는 다른 새로운 감성으로 곡을 재해석할 예정이다. 전유진은 그녀만의 독특한 감성을 통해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을 것이며 에녹은 그 감정을 뒷받침하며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다.
이들의 재해석은 원곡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그 속에 새로운 감정과 해석을 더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전유진의 보컬은 원곡에서 느껴지던 애절함을 넘어 한층 더 깊고 성숙한 감정 표현을 통해 곡에 새로운 차원을 더할 것이다. 또한 그녀의 감성적인 해석은 관객들로 하여금 새로운 시각에서 곡을 감상하게 할 것이며 에녹의 부드러운 음색과의 조화는 곡을 한층 더 드라마틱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전유진의 감정 표현은 이번 무대에서 가장 주목받는 요소 중 하나다. 그녀는 이미 수많은 무대를 통해 감정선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며 청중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왔다. 특히 그녀의 섬세한 감정 처리는 곡의 분위기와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에서도 그녀의 감정 표현이 어떻게 극대화될지에 대한 기대가 크다. 관객들은 전유진이 보여줄 새로운 감정 표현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녀의 보컬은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무대를 더욱 감동적으로 만든다. 전유진의 감성은 단순히 가사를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내는 듯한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을 보여줄 것이다. 에녹과의 듀엣에서 그녀가 보여줄 감정의 폭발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다. 전유진과 에녹의 듀엣은 단순한 콜라보레이션이 아닌 한일 토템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무대 중 하나다. 이번 무대는 단순히 두 가수가 함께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그들 각자의 음악적 색깔과 감정이 어우러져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무대가 될 것이다. 특히 이 무대는 앞으로 펼쳐질 한일 가왕전과 연결되며 그들이 보여줄 퍼포먼스는 이 대회의 서막을 알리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으로 보인다. 전유진의 무대는 그 자체로 많은 팬들에게 기대감을 불러일으키지만 이번 듀엣 무대는 에녹과 함께하는 만큼 더욱 특별하다. 그들의 하모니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곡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을 것이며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다. 또한 이 무대는 전유진의 음악적 성장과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를 예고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그녀의 음악적 가능성을 입증할 기회를 얻었다. 그녀는 이미 여러 무대를 통해 자신의 감정 표현 능력과 보컬 실력을 입증했으며 이번 무대에서도 한층 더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에녹과의 듀엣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 확인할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이다.
또한 이번 무대는 전유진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성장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이다. 결국 전유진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이번 듀엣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감성과 보컬 실력을 한층 더 발전시킬 것이며 이를 통해 앞으로의 음악적 활동에 있어서도 큰 기대를 모을 것이다. 전유진은 이미 한일 톱텐쇼에서 가을 편지라는 곡을 통해 깊고 진한 감성을 보여주었다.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에서도 그녀는 같은 감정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스타일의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많은 팬들이 기대하는 것은 그녀의 섬세한 보컬과 함께 이번 듀엣에서 펼쳐질 에녹과의 조화로운 호흡이다. 특히 에녹이 전유진과 함께 보여줄 무대 속에서 어떤 반전이 숨어 있을지 기대감을 더하고 있다. 이번 예고편에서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바로 한일 가왕전 원정 경기에 대한 언급이다. 일본 도쿄에서 펼쳐질 이 대회는 한국과 일본의 대표 가수들이 출연하는 대규모 이벤트로 알려져 있지만 아직까지 그 구체적인 출연진이나 경기 방식에 대한 정보는 베일에 쌓여 있다. 다만 일부 멤버만 출연하는 것으로 보이며 그 중에서도 최후의 정의 멤버가 누가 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특히 전유진이 이 대회의 주요 출연진으로 언급되고 있다는 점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다. 그녀는 이미 여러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었지만 이번 한일 가왕전에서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게다가 이번 경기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대결이라는 점에서 더욱 강렬한 긴장감이 더해질 것으로 보인다. 이번 한일 가왕전 원정 경기에 대한 첫 언급은 서혜진 대표의 인터뷰를 통해 이루어졌다. 서혜진 대표는 한일 가왕전 콘서트가 한국과 일본에서 동시 개최될 예정이며 일본 현지에서 트로트 걸즈 재팬 멤버들이 게스트로 출연할 것이라는 계획을 밝혔다. 이는 전유진의 듀엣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스트 출연진과 함께 새로운 무대 구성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암시를 준다. 서혜진 대표의 언급은 전유진이 단순히 한 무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국과 일본을 잇는 음악적 대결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높인다. 특히 전유진이 이전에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퍼포먼스 스타일을 선보일 것이며 이를 통해 한국 대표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다질 것으로 예상된다. 과연 그녀가 일본의 톱 가수들과의 대결에서 어떤 전략을 세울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번 무대에서 전유진과 함께 등장할 에녹은 이미 수차례 전유진과의 합동 무대를 통해 두터운 호흡을 자랑해왔다. 그러나 이번 미안해 미안해 듀엣 무대는 단순한 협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들은 이번 무대를 통해 각자의 감정선을 극대화시켜 노래의 주제인 미안함을 더 깊이 있게 표현할 예정이다. 에녹은 특히 이번 무대에서 전유진의 감정을 더욱 부각시키는 역할을 맡고 있으며 두 사람이 펼칠 하모니는 곡의 흐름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들 것으로 보인다. 전유진은 감정선을 끌어올리는 뛰어난 기술로 이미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이번 무대에서는 한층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무대를 장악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들은 이 무대를 통해 한일 가왕전 원정 경기의 서막을 알리는 동시에 일본 무대에서 펼쳐질 대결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킬 것이다. 이번 원정 경기는 일본 도쿄에서 펼쳐지며 D-30이라는 시간표가 공개되었다. 한국과 일본의 음악 대결은 이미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 왔지만 이번 한일 가왕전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렬한 경쟁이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일본에서는 현역 강 콘서트의 트로트 걸즈 재팬 멤버들이 게스트로 출연할 예정이며 이들이 한국의 가수들과 어떤 대결을 펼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전유진은 이번 대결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무대에 설 가능성이 높으며 그녀의 독보적인 감성 표현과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가 일본 팬들에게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또한 일본의 톱 가수들과 맞붙는 이 대결에서 그녀가 과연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그 최후의 멤버는 과연 누가 될지에 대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 전유진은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실히 각인시킬 것으로 보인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모습을 보여줄 이번 무대는 감정과 스토리, 그리고 무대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복합적 예술 작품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할 예정이다. 특히 그녀가 감정의 폭발을 어떻게 담아내고 이를 시청자들과 소통할지에 대한 기대가 크다. 이 무대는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트로트는 기본적으로 감정의 노래라 할 수 있다. 감정을 담은 목소리와 그 안에 담긴 이야기가 관객에게 전달되며 듣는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전유진은 이 기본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잘 이해하고 있으며 이를 한층 더 발전시켜 새로운 감정의 영역으로 나아가고 있다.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는 그 대표적인 사례로 단순한 트로트 곡을 넘어서서 하나의 이야기로 풀어낼 예정이다.
이 무대에서 전유진이 보여줄 것은 단순히 곡을 부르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노래 속 이야기를 자신의 감정선에 담아내고 이를 무대 퍼포먼스로 확장시킨다. 노래의 가사와 멜로디를 자신의 것으로 소화하며 관객들에게는 마치 그 순간의 감정을 함께 느끼는 듯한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무대에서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이야기꾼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이며 이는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한층 더 강화시킬 것이다. 전유진의 가장 큰 강점은 그녀의 감정 표현 능력에 있다. 감정을 노래로 풀어내는 그녀의 방식은 매우 섬세하며 그 감정이 마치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전달된다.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에서도 그녀의 이러한 감정 표현 능력이 극대화될 것이다. 특히 이 곡은 애절한 감정을 필요로 하는 곡이기 때문에 전유진이 얼마나 그 감정을 잘 소화해낼지가 관건이다. 전유진은 단순히 감정을 전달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감정을 자신의 예술적 표현으로 승화시킨다. 그녀의 감정 표현은 청중들에게 단순한 공감을 넘어서 마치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느낌을 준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녀는 자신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다듬어 곡에 담긴 깊이 있는 이야기를 완벽하게 풀어낼 것으로 기대된다. 이로써 그녀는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가수 이상의 예술가로서 시청자들에게 한층 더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노래만으로는 전달할 수 없는 감정들이 있다. 이런 감정들은 때로는 몸짓이나 움직임을 통해 더욱 잘 전달되곤 한다. 전유진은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움직임을 통해 더욱 극대화할 예정이다. 그녀의 무대 퍼포먼스는 감정과 움직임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 시각적 즐거움과 함께 감정적 울림을 줄 것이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는 에녹과의 듀엣 퍼포먼스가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의 움직임과 감정의 교류는 노래의 흐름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전유진은 에녹과의 하모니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만들어내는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곡에 담긴 감정을 극대화할 것이다. 이로써 단순히 듣는 무대가 아닌 보고 느끼는 무대가 될 것이다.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는 단순한 곡의 재해석이 아니다. 이것은 앞으로 펼쳐질 한일 가왕전 원정 경기의 서막을 알리는 중요한 무대이다. 한일 가왕전은 한국과 일본의 대표 가수들이 음악적 대결을 펼치는 대규모 이벤트로 전유진은 이 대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그녀의 이번 무대는 한일 가왕전에서 보여줄 그녀의 퍼포먼스를 미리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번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감성을 드러내며 한일 가왕전에서의 활약을 예고할 것이다. 특히 이번 무대는 단순히 그녀의 노래 실력을 보여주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것은 그녀가 앞으로 한일 가왕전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이 한일 가왕전에서 승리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할 것이다. 이번 무대는 전유진의 음악적 행보에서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이다. 그녀는 이미 여러 차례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가능성을 입증했으며 이번 무대에서도 그녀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이번 미안해 미안해 무대는 그녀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머무르지 않는다. 그녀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해 나가고 있으며 이번 무대에서도 그녀의 음악적 다재다능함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음악적 길을 걸어갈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이번 무대는 그 길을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전유진과 함께할 최후의 멤버가 누구인지, 그 대결의 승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져가고 있다. 30일 후 도쿄에서 펼쳐질 이 대형 무대에서 그녀가 보여줄 반전과 성공적인 무대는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을 끌 것이며 한일 가왕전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갈 것이다.